오늘은 애착에 대해서 자세히 나눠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안정 애착이 뭔지 또 불안정 애착이 뭔지까지 알아봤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안정적으로 애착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 알고 싶거든요. 자세하게 좀 얘기해 주실래요, 혜민쌤?
네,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그 양육자와 또 아이의 이런 관계가 이후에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토대가 되고 또 여러 영역에 영향을 줘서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나눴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이미 이제 그 애착 형성 시기를 놓치거나 어, 아니면 아이가 지금 애착 형성이 안정적으로 되지 않았는데 어떡하지?
음. 어, 그쵸.
되게 불안하신 경우가 있잖아요.
아까 불안 유형 중에 어, 우리 아이랑 나랑 지금 불안정 애착인 것 같은데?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네, 물론 이제 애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가 있지만 그 시기에 이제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지 못했더라도 이후에 충분한 시간 동안 이제 양육자와 좋은 관계를 맺으면 또 안정적으로 아이가 조금 애착을 형성할 수도 있어요.
네. 음. 저희가 애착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기질적인 문제나 선천적으로 이제 불안이 높거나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 같은 경우에는 부모와 아이의 문제만으로 애착을 볼 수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삼 편에서 다룰 것들은 기질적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 하더라도 어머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어, 아이들이 좀 더 안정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더 자세하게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먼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나요?
첫 번째는 우선 일관적인 태도를 갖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제일 어려운 거죠, 근데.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이가 엄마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좀 예측할 필요가 있거든요.
어, 그쵸.
근데 이제 엄마가 기분이 좋을 때는 막 너무 과하게 잘해주다가 그러니까 어떨 때는 똑같은 상황인데도 기분이 이제 엄마가 안 좋을 때 막 화를 내요.
네네네.
그럼 이게 되게 비일관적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어떨 때는 엄마가 저렇게 행동하고 다르게 행동하고 그래서 굉장히 불안해할 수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 일관적인 태도는 반드시 어머니들이 조심해줘야 하는 부분이에요.
어, 네. 어머님들도 이제 힘드시니까 그렇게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음.
네. 그럼 일관적인 태도 이외에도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아이의 욕구에 좀 민감하게 대해주는 태도인데요.
음, 네네.
음, 아이의 욕구를 정말 즉각적으로 좀 충족을 시켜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
그리고 공감해주고 지지해주는 태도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이것도 다 민감성에 포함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막 아이가 울었을 때, 물론 아이가 잘못해서 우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이때 뭘 잘했다고 우는 거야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공감적인 태도로 어, 너가 이제 뭐가 잘 안 돼서 좀 속상했겠구나 하고 조금 안아주시면서 우선 그 아이의 어떤 욕구에 대해서 좀, 음, 읽어주고 좀 토닥여줄 필요가 있어요.
음, 네. 마음을, 네. 음, 그러니까 일관적인 태도도 중요하고 또 아이한테 어떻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 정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주실 거 있다면서요?
어, 네. 이제 안정적인 애착 형성을 위해서 앞서 혜빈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일관되게 그리고 민감하게 많은 시간을 이렇게 알차게 아이와 보내는 것이 중요한데요.
네.
근데, 어, 이렇게 아이와 양적으로 시간을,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기가 어렵다고 한다면 그러면 일정 시간을 정해두고, 어, 내가 이 시간에는 아이에게 충분히 공감해주고 충분히 놀아주는 시간을 가지겠다라고 정해두시고 꾸준히 그 상호작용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 정해진 시간에 뭐 간단한 놀이를 할 수도 있고 아이와 같이 책을 읽을 수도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아이의 행동에, 어, 이제, 어, 반응도 해주시고 인정도 해주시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은 이제 영아의 경우, 뭐 만 삼 세 이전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가 양육자한테 굉장히 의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아이의 기본적인 욕구를, 어, 충족시켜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네. 네. 맞아요.
배고프면 얼른, 어, 밥도 먹여주시고 이제 또, 어, 아이가 울면 왜 우는지 살펴주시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제 만 삼 세 이후에 양육자분들께서 조금 오해하시는 거는 그래 아이의 욕구를, 어, 다 인정해주고 내가 수용해줘야지 애착을 잘 형성해야지 해서, 어, 아이가 하는 모든 행동을 용인해주고 모든 원하는 것을 허용해줘야 된다고, 어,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내가 양적인 걸 질적으로 채우겠다라고 해서 뭐 평소에 많은 시간 못 보내줬으니까 내가 아이가 원하는 뭐 장난감을 사주겠다. 아이가 원하는 어, 다 해주고, 아, 내가 조금 참아줘야지.
어, 너 원하는 거 다 해라 이런 식으로.
아, 그래, 얘가 우는 거 내가 다 받아줘야지.
음.
라고 하면 훈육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질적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적인 것들, 어, 무조건 다 허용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상호작용에 조금 초점을 맞춘 부분이거든요.
음, 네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일관적이고 민감하게 또 그리고 질적으로 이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사실 여러 가지 이유로.
음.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앞서 말했듯이 이제 선천적으로 사회성 발달이 어렵거나, 어, 이런 노력들을 했는데도 애착 형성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필요해요.
네.
오늘 정말 세 편에 걸쳐서 애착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애착이 무엇인지, 또 여-, 유형은 어떤 게 있는지, 또 어떻게 우리가 안정된 애착을 만들 수 있는지까지 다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대로 한번 실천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더욱 행복한 우리 아이를 위해 루돌프 백과사전과 함께하세요.